양도소득세 비과세 혜택에서 일 세대 일 주택자의 일 세대는 과연 어떤 의미일까요?
절세한미다.
세법상 일 세대의 범위는 생각보다 넓어서 아주 꼼꼼하게 확인을 해야 합니다. 세법에서 정한 일 세대란 거주자 및 배우자가 동일한 주소 또는 거소에서 생계를 같이 하는 가족과 함께하는 구성원의 단위입니다. 여기서 가족의 범위는 거주자와 그 배우자의 직계 존비속은 물론 직계 존비속의 배우자까지 포함됩니다. 다시 말해 본인과 배우자, 자녀까지는 기본이고 동일한 주소 또는 거소에서 생계를 함께하는 경우에는 장인, 장모, 사위, 며느리는 물론 형제, 자매까지 모두 포함됩니다. 만약 이들 가족 중에 한 명이라도 다른 주택을 보유하고 있다면 주택수가 합산되어서 일 세대 일 주택 비과세 혜택을 적용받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주택을 양도하기 전에 단순히 주민등록상 주소만 확인할 것이 아니고 동일한 주소 또는 거소에서 생계를 같이 하는 모든 가족 구성원의 주택 보유 현황에 대해서 먼저 검토를 해야 합니다. 취학이나 근무 형편 때문에 부모님과 따로 떨어져 살아도 세대 분리가 되는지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세법에서는 이러한 경우를 일시적 거주로 보고 원칙적으로 동일 세대로 간주합니다. 예를 들어 자녀가 서울 소재 대학에 다니면서 서울에서 자취를 하고 부모님은 지방에 거주하고 있다고 가정을 해봅시다. 만약 자녀가 일정한 소득이 없다라는 전제하에 자녀와 부모님은 동일 세대가 되는 것입니다. 이 경우 만약 자녀 명의의 다른 주택을 보유하고 있다면 부모님이 보유한 주택을 팔 때 일 세대 일 주택이 아닌 이 주택자로 간주되어서 양도소득세 비과세 혜택을 적용받지 못하게 됩니다. 세법은 형식적인 주소지가 아닌 생계를 같이 하는지 여부, 그리고 일정한 소득 유무를 기준으로 판단한다는 점을 잘 기억하셔야 합니다.